전율의 듀엣, 감동의 시너지. 전유진 X 손태진, 디지털 싱글 지켜줄게 7월 29일 발매, 감성 폭발 예고. 올여름, 팬들의 심장을 뛰게 할 감성 듀엣이 드디어 베일을 벗는다. 맑고 순수한 음색으로 트로트계를 사로잡은 전유진. 그리고 깊은 울림의 크로스오버 보컬로 사랑받는 손태진이 손을 맞잡고 탄생시킨 디지털 싱글 지켜줄게 I'll Protect You Now가 오는 7월 29일 정오 전 음원 플랫폼을 통해 전격 발매된다. 단순히 유명 아티스트 둘의 협업이라는 틀을 넘어 이번 곡은 장르의 벽을 허물고 감정의 경계를 넓히는 새로운 음악적 실험으로 주목받고 있다. 특히 지켜줄게는 듣는 이의 마음을 서서히 파고드는 스토리텔링, 한편의 드라마처럼 전개되는 구성, 그리고 시간의 흐름에 따라 변화하는 편곡으로 극적인 몰입감을 선사한다. 전유진의 투명한 감성이 서정적인 멜로디를 타고 흐르면 손태진의 묵직한 보컬이 그 아래를 단단히 받치며 곡 전체에 풍성한 질감을 더한다. 두 사람의 목소리는 서로를 침범하지 않으면서도 완벽히 조화를 이루며 듣는 순간 그들의 감정에 빨려들 수밖에 없는 흡인력을 발휘한다. 이번 컬래버레이션은 단순한 듀엣곡을 넘어 우리가 잊고 있던 노래가 주는 위로의 본질을 다시 일깨우는 작품이 될 전망이다. 전유진과 손태진, 두 사람이 노래로 건네는 다정한 약속. 이제는 내가 지켜줄게라는 메시지는 각박한 일상 속 잠시 숨고를 틈을 선물하며 음악이 줄 수 있는 최고의 위안을 전할 것이다. 음악은 때로 가장 아름다운 만남을 예고 없이 불러온다. 전유진은 어린 나이에 트로트계의 혜성처럼 등장해 단순한 신동을 넘어 진정성 있는 감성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녀의 목소리는 슬픔을 부드럽게 감싸 안고 기쁨은 한층 더 깊이 있게 울리는 특별한 힘을 지녔다. 반면 손태진은 클래식의 깊은 뿌리 위에 대중성을 더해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독자적인 음악 세계를 구축해왔다. 그의 음색은 마치 한 폭의 풍경처럼 넓고 때로는 한 줄의 시처럼 섬세하다. 이 둘이 한 무대에서 마주한 것은 단순한 협업이 아닌 음악이라는 운명 아래 자연스럽게 끌린 결과였다. 지난해 KBS 예능 프로그램에서 처음 교감한 무대는 짧았지만 강렬했고 그 순간을 기억한 팬들은 이 조합을 다시 보고 싶다는 간절한 바람을 끊임없이 드러냈다. 팬들의 기대는 곧 현실이 되었고 제작진과 소속사는 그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이번 프로젝트를 조심스럽게 기획하기 시작했다. 그렇게 시작된 여정은 결코 짧지 않았다.
서로의 색을 존중하며 조화로운 하모니를 만들어가는 과정은 수개월에 걸친 대화와 실험, 수많은 밤샘 작업을 필요로 했다. 그리고 마침내 시간이 쌓아올린 진심과 노력이 하나의 음악으로 완성되었을 때 우리는 지켜줄게 I'll Protect You Now라는 단 하나의 선물과 마주하게 된 것이다. 이 곡은 두 아티스트가 처음으로 나눈 인연의 결실이자 앞으로 써내려갈 음악 여정의 첫 장이 될 것이다. 이번 싱글 지켜줄게 I'll Protect You Now는 단순한 음악을 넘어 마음 깊은 곳을 울리는 감정의 여정이다. 섬세한 감정선을 지휘해온 작곡가 한지우와 진심 어린 언어로 마음을 어루만지는 작사가 김세연의 만남은 이미 그 자체로 기대를 모은다. 곡은 고요하게 시작되는 피아노 선율로 청자의 마음에 조용히 스며든 후 점차 웅장하게 펼쳐지는 오케스트라 편곡과 함께 절정으로 치닫는다. 마치 한편의 서사극을 보는 듯한 구성이며 그 위를 흐르는 전유진의 맑고 맑은 음성과 손태진의 따뜻하고 단단한 목소리는 서로를 감싸 안으며 완벽한 균형을 이룬다. 가사에는 단순한 로맨스를 뛰어넘는 진심이 담겨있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어떠한 시련이라도 감내하겠다는 다짐, 그리고 끝까지 함께하겠다는 약속은 듣는 이로 하여금 누군가 내 곁에 있어준다는 안도감을 느끼게 만든다. 특히 그대 울지 마요. 내가 지켜줄게요. 세상이 등을 돌려도 나는 그대 편이죠. 나는 대목은 마치 직접 손을 내밀어주는 듯한 따스함을 지니고 있어 수많은 이들의 가슴속에 조용한 울림을 남긴다. 이 곡은 단순히 잘 만든 발라드 그 이상이다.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무너진 마음을 다독이고 외로움 속에 있던 이들에게 위로를 건네는 진심 어린 노래다. 지친 일상 속에서 어깨를 토닥여줄 무언가가 필요했던 이들에게 지켜줄게는 말보다 더 큰 위로이자 다시 일어설 용기를 주는 음악이 될 것이다. 지켜줄게와 함께 공개될 뮤직비디오는 단순한 배경 영상이 아닌 음악의 감정을 시각적으로 풀어낸 한 편의 짧은 영화다. 전체 연출은 마치 시네마틱 드라마처럼 감성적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한 커플이 운명처럼 만나 사랑에 빠지고 오해와 시간의 벽 앞에서 이별을 맞이한 뒤 끝내 서로를 지켜내기 위해 다시 손을 내미는 서사를 따라간다. 스토리라인은 누구나 한 번쯤 겪었거나 상상해본 감정의 흐름을 따라가며 관객의 공감을 자연스럽게 이끌어낸다. 특히 이번 영상에서 눈길을 끄는 점은 전유진과 손태진 두 아티스트가 직접 배우로 출연해 감정 연기에 도전했다는 것이다.
노래뿐 아니라 눈빛, 표정, 몸짓으로도 캐릭터의 내면을 표현해내며 보는 이로 하여금 더욱 몰입하게 만든다. 영상 후반부. 어두운 무대 위에서 서로를 마주본 채 나지막이 노래를 시작하는 장면은 이미 팬들 사이에서 레전드 듀엣으로 불리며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음악과 영상이 완벽하게 맞물려 만들어낸 이 뮤직비디오는 단순한 홍보 수단을 넘어 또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평가받을 가능성이 크다. 노래의 감정을 극대화시켜주는 비주얼 스토리텔링은 지켜줄게를 한층 더 특별하게 만들며 그 여운은 영상이 끝난 후에도 오랫동안 마음속에 남아 관객의 기억을 지배할 것이다. 지켜줄게의 발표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팬들은 뜨거운 반응으로 화답했다. SNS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찬사가 쏟아졌고 기대감에 차오른 감정들이 실시간으로 공유되며 분위기를 달궜다. 이 조합은 상상 그 이상이다. 노래가 나오기도 전에 소름, 무조건 레전드 예약, 음원 차트 all kill 예감 등 수많은 댓글이 줄을 이으며 이번 듀엣에 대한 대중의 기대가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확신에 가깝다는 사실을 증명했다. 특히 전유진과 손태진이라는 각기 다른 매력을 지닌 두 아티스트가 한 곡 안에서 만들어낼 하모니에 대한 기대는 폭발적이다. 팬들은 단순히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수준을 넘어 두 사람의 목소리가 만나 탄생할 감정의 시너지에 대해 이미 상상 그 이상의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것이다. 이러한 기대는 수치로도 고스란히 드러났다. 지켜줄게는 발매 전임에도 불구하고 주요 음원 플랫폼의 실시간 검색어 1위를 장악하며 정식 공개 이전부터 화제성과 관심도를 모두 입증해냈다. 이처럼 공개 전부터 유례없는 반응을 이끌어낸 지켜줄게는 더 이상 단순한 듀엣곡이 아니다. 이는 팬들과 대중이 함께 만들어가는 감성 프로젝트이자 음악 그 이상의 울림을 예고하는 하나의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 잡고 있다. 지켜줄게는 단순히 노래를 넘어 두 아티스트가 자신의 내면을 고스란히 담아낸 진심의 기록이다. 전유진은 이번 프로젝트에 대해 처음 데모를 들었을 때부터 가슴이 먹먹했다. 이 곡은 단순한 발매곡이 아니라 저의 마음을 담은 편지 같은 곡이다라며 이 노래가 자신에게 얼마나 깊은 의미를 지니는지를 담담하면서도 진솔하게 전했다. 그 진심은 단어 하나, 음절 하나에도 깃들어 있으며 그녀의 목소리를 통해 듣는 이의 가슴 깊은 곳까지 전해진다. 손태진 또한 비슷한 감정을 공유했다. 녹음 중 여러 번 울컥했다며 감정이 북받쳐 올라 목소리가 떨렸던 순간들을 털어놓았다.
이어 유진 씨와의 화음이 정말 잘 어울린다. 함께할 수 있어 영광이었다고 덧붙이며 단순한 협업이 아닌 서로에 대한 깊은 존중과 음악적 교감을 드러냈다. 그가 전한 울컥함은 단지 멜로디 때문만은 아니었다. 곡을 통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의 무게, 그리고 이를 완벽히 표현해내기 위한 진심 어린 노력에서 비롯된 감정이었다. 이처럼 두 아티스트 모두 지켜줄게를 단순한 음반 이상의 것으로 여긴다. 이는 감정을 나누는 대화이고 보이지 않는 손을 내미는 약속이며 혼자가 아니라고 말해주는 음악이라는 이름의 위로다. 그리고 그 위로는 전유진과 손태진 두 사람이 진심을 다해 불렀기에 더없이 진하고 따뜻하다. 기다림의 끝에서 드디어 감동이 시작된다. 전유진과 손태진이 함께 만들어낸 감성 듀엣 지켜줄게 I'll Protect You Now는 오는 2025년 7월 29일 화요일 정오 모든 온라인 음원 플랫폼을 통해 전격 발매된다. 장르를 넘나드는 발라드와 크로스오버의 조화, 그리고 두 아티스트의 깊이 있는 감정선이 만나 완성된 이 곡은 단 한 번의 재생만으로도 청자의 마음을 사로잡을 준비가 되어 있다. 이번 싱글은 멜론, 지니, 벅스, 스포티파이, 애플뮤직 등 주요 스트리밍 서비스를 포함한 전 음원 플랫폼에서 동시에 공개되며 어디서든 손쉽게 감상할 수 있다. 단순한 음원 발매가 아닌 이 곡은 하나의 감정적 경험으로 남을 것이며 듣는 순간부터 그 여운은 오랫동안 이어질 것이다. 7월 29일, 당신의 마음을 따뜻하게 지켜줄 단 하나의 노래. 그 특별한 순간을 절대 놓치지 마시길. 여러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과 공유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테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